안녕하세요. 연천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포크레인 또 정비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틀었습니다. 버켓이 다, 버켓 이빨도 다 망가지고, 그래서 그거를 나라시판 평판 제작을 해서 아예 그냥 고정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거 영상 좀 담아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. 바가지를 이빨을 다 빼버리고 이렇게 이빨 다 빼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고정으로 그냥 바가지에게 바짝 붙여서 그냥 고정을 시켜 버리려고 이렇게 일단 따냈습니다. 모형대로 이렇게 다 일일이 하나씩 다 따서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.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었는데, 그러게 되면 당길 때 힘을 쓰면서 이게 뒤로 제껴지면서 뜯어질 수가 있어 가지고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제 거 버켓처럼 요거를 따내고서 여기 정확하게 딱 정확하게 가운데 물려서 양쪽으로 앞쪽 뒤쪽 이렇게 해서 다 용접을 해서 튼튼하게 잡으려고 이렇게 잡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가운데 크랙이 갔는데 요거 잘라진 건데 두 판 연결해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건 상관없어요. 이렇게 다 떼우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할게요.
불을 대자마자 공업사 차려도 되겠습니다.
보자마자 잘라줘.
꽤 녹이다 볼일 다 보는데,
처음 하는 사람들은 적응이 안 되면 불 조절도 못하고 그냥 불만 다 저거 돼가지고. 그러니까 상황에서는 가스 산소를 많이 써요.
예.
산소도 그렇고 많이 쓰게 돼요. 아, 뜨거워. 근데 외국 사람들은 이거를 맨발로 절단하고 뭐하고 용접하고, 오, 대단한 거야. 그 사람들.
그분들은 빠지게 철판을 깔았습니다.
어우, 싫어. 예. 이게 쇠소리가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. 이런 소리.
더덕, 더덕, 더덕.
예. 떨어지겠는데?
자,
자, 이렇게 버켓 투수 모양대로 모양을 따냈습니다. 이렇게 잘 따냈죠? 이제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쏙쏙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앞뒤로 용접을 하면 많이 튼튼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오래된 바가지 버리지 말고 나르시판 껴가지고 평판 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또 한참 쓸 수 있으니까.
뭐 있어? 기술자 두 분이 이 두 분만 있으면 기계도 하나 만듭니다. 기계도 하나요.
네,
<laughs>
그 외국에 그거 가면은
<laughs>
바가지 만드는
여기는 캄보디아, 캄보디아.
캄보디아에 그분들 저 맨발로 용접하고
어.
그 뭐, 맨발로 해야지.
맨발로 하고 그러는데.
몸통 까고.
<laughs> 신발, 양말 다 벗어주세요.
이야.
끝!
이쪽은 이제 눕혀서. 바가지 좋죠? 야, 이제 앞쪽은 거의 다 됐고 이제 옆으로 눕혀 놓은 다음에
아우, 씨발.
머리, 머리, 머리!
하면은 멋지죠?
이 가운데는 안 때운 거야?
떼어야죠, 다. 예? 여기 먼저 위아래로 떼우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위아래로 여기 떼우지. 여기 떼우고, 여기 떼우고. 그리고서 이제 뒤에 엎어가지고 또 떼야지. 에이, 깔끔하네.
여기 떼고, 여기 떼고.
예.
저기는 이때 안 떼도 되나, 이제?
좋아.
아, 이게 짧았구나. 그래서 이은 거구나.
아이, 좋네. 멋있게 잘 나왔어요, 멋있게. 야, 딱 따내니까 아주 뭐, 따내니까 아주 너무 좋네.
거기 하나 더 된다니까.
이 옆집 와이프 옆.
아니면 여기 떼도 돼.
멋쟁이. 떼면 돼요. 바가지가 그냥.
다 됐죠? 다 완성.
아!
완성 깔끔하게.
녹았나 보다. 아.
깔끔하게 다 됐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렇게 너무 잘 됐네. 멋있게 잘 됐습니다.
응?
멋있게 잘 됐죠, 형님?
응. 됐어. 여기 한 번만 더 해봐.
기가 막히네.
저 내가 할걸?
기가 막히네. 잘 됐어. 아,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딱 됐습니다. 야, 너무 잘 만들었어요, 형님. 와, 기가 막힙니다.
안 떨어지긴 해도
와, 엄청 완성품이에요, 완성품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나라씨 만드는 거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영상 여기서 종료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빨리 가, 빨리 가.
복 많이 받으세요.
여기 안 돼요.
어제 용접해가지고 다리가 지금 이 모양이 됐잖아요. 이야. 근데 왜 이게 내가 이렇게 됐을까, 형님? 아니, 용접을 이 반바지 입고 이렇게 청바지 반바지 입고 갔었는데 형님이 용접을 못 하시니까 해드린다고 한 게 지금 이렇게 새빨갛게 됐어요. 새빨갛게. 어우, 져가지고 지금 양쪽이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어. 와, 이야, 너무 따가워요. 너무 따가워. 반바지 입고는 용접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네, 반바지 입으면 절대 안 돼요. 보호장구를 다 착용하고서 해야 돼.